아니 이거 성실하게 덕 쌓으면 바보야. 뭔가를 탈출맵처럼 풀어야 돼 이거.
그래? 그럼 같이 하러 가볼까, 오빠?
누구랑? 너랑?
어?
나랑, 어.
다주님 저도 다주님 거기 캤으니까 저도 여기 조금씩 캘게요.
예.
아니 다주님 여기 캐세요. 저 반대쪽에 더 저기 캘게요.
<laughs> 진짜 어쩌. 진짜 지옥 잘 오셨다.
그 옆에.
삼식님 지옥이랑 잘 어울리세요.
<laughs>
<laughs> 진짜 안성맞춤.
저 여기 갈게요. 이쪽에.
네, 예, 예.
어휴 여기 새 거다.
여긴 뭐지? 여긴 뭐야?
다주님 그거 아세요? 룰지 아까 읽었어요? 다주님? 다주님? 어? 이게 뭐야? 어? 아니 잠깐만. 황금콩? 다주님! 다주님! 어디 가셨어요? 계단 올라가고 있다고? 레버? 헉? 잠깐만 이거는 그건데? 이 레버는 아까 물 그거 개었는데? 어떻게 나가지? 잠깐만 설마 여기로 나가야지 지옥에 나갈 수 있나 설마? 그건 아니지? 이 계단 끝에 뭐가 있을까요? 아 이런 거의 끝은 결국 안 좋던데. 아 이거 뭐지? 쳐 웃고 있네 콩콩이.
진짜 씨.
어? 다주님?
예!
계단 가고 계세요?
네!
뭐 지금 저도 계단 가고 있는데 지금 왜요? 거기 위에 무슨 일이세요?
아유, 얼른 오세요!
왜죠? 100가지 파일이 죽기 직전을 다른 말로
아, 삼식 빨리 올라오셨네.
뭐라고 하게요? 올라가면 100가지 파일이 아 100가지 과일.
야, 그거 시프트 누르면 절대 안 밀려? 뭐야? 그래? 아, 나 몰랐네.
100가지 과일이 죽기 직전 다른 죽기 직전 100가지 과일이 죽기 직전?
예?
아 알았다.
그게 뭔데요?
백과사전.
아, 진짜 열받는다.
<laughs> 아 여기 계시구나.
진짜 짜증나.
여기 계시구나.
<laughs> 예. 아, 개열받네.
어? 야 저게 뭐예요? 사장님 저거 상자 뭐야 이거?
아, 저거 상자 열면 덕 있어, 덕. 그러니까 이게 포기하고 저걸 가야 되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긴 해, 내가 보기엔.
<laughs> 잡지 마!
아, 어디서 시작해요? 여기서 떨어지면 어디서 시작해요?
에? 아, 저기 계단 초반에 저기.
아!
아, 이거.
아! 여기 어디야?
<laughs> 비용신! 와, 진짜 콩콩이 퇴근 전에 진짜 점점 악랄해진다. 어떻게 이런 상상을? 생각을? 어? 악랄하다. 아, 됐다. 뭐야? 진짜로? 콩이 구라치지 마.
아, 축하하오.
아, 진짜야? 아, 진짜야? 진짜야?
뭐 쌓는 거 이벤트 있다 이거. 하나씩 맵.
삼식님!
네!
때려도 돼?
어?
밀어도 돼? 난 갔다 왔어.
안 되지. 안 되지 다주님 제발.
알았어.
왜 그래 다주님, 우리 같이 나가야 될 거 아니야.
난 갔다 왔어. 난 저거 try 해보려고.
<laughs> 저거? 어? 갔다 왔는데 뭐가 없나? 이러면?
아, 난 먹고 왔어.
먹고 왔어?
응.
저거 안 해봤어 그러면 다주님? 뭐야 설마 종치고 끝 이런 거 있어라. 진짜 죽여버린다 콩아. 콩콩 씨발!
어? 부서지는데?
어, 됐다.
부서지면 안 된다는 얘기 없었잖아. 왜 그래?
야, 뭐 봤어?
와, 나 탈출권.
뭐야? 거짓말 치지 마.
얼마야? 잠깐만, 내가 숫자를 잘 못 세. 30만 덕 같은데?
야, 솔직히 반띵 해라, 이거.
야, 근데 왜 반띵에 내가 여길 주고 여기 들어왔는데?
그니까, 그리고 여기는 같이 풀었잖아.
뭘 네가 풀어, 내가 풀었는데. 알았어, 일로 와봐.
아니다. 나 안 가질래.
아니야.
너 유리 깨서 그거 받은 거면 너 그거 업보지.
아니야. 일로 와봐. 나 룰 좀 알려줘. <laughs>
야, 내가 룰지 하나 팔게.
내가 이거 근데 돈 어떻게 주는데 이거?
줘봐, 내가 나눠줄게.
아,
해줄게.
레버를 얻어서 여기다가 해야 되나?
룰지. 이 생에서 마지막 시험을 망쳤구나. 떼잉. 죽을 때가 왔구나. 안타깝기도 하지. 친히 성불할 기회를 주겠다. 너의 모든 업을 씻고 성불하거라. 어? 양띵 어디 갔지? 어? 양띵아 어디 갔어? <laughs> 어? 사기 업보. 근데 사실 나 여기가 궁금해가지고. 여긴 뭐지? 아니 나 이게 사실 룰지가 없으면 이해를 못해가지고 룰지가 갖고 싶긴 했어. 여기 뭐야? 레버가 필요하다고? 어? 오, 야. 개꿀? 이것도 내가 풀었는데 이거 못 받긴 했었거든? 레버?
이거 가야 돼, 그냥.
근데 이거 덕 어떻게 써?
여긴 어디지?
아, 우클릭하니까 써졌다.
여기 들어가야 된다, 저기. 여기 양띵 루트밖에 없어.
그냥 가지네?
여기 양띵 루트밖에 없어. 망했어. 이거 가야 돼, 그냥.
뭐야, 이거? 이 수상한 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우리 애들 색깔인데? 어? 이거 우리 애들 색깔인데? 내 색깔 찾아서 서 있으면 되나?
다양. 아, 여기 들어가는 건가 보다. 나태지옥에 들어가서. 아닌데?
야, 이거 우리 다 서 있어야 된다. 이거 그럼 뭐 단체로 뭐 깎이나 보다. 어? 코코아 배수로. 물을 어떻게 또 그러면? 물을 끓여오려면 레버가 필요한데. 레버도 안 파는데 레버 구해야 되나 본데? <laughs> 이거 30만 원 돈인가 보다. 이거 사진에 이거 30만 원으로. 응?
이런 미친. 세 곳 중 한 곳만이 제대로 작동한다? 물을 잘 끌어도 미친놈이네 이거. 양땡님,
넵.
레버 어디서 구하는지 알려드릴까요?
어, 네.
레버 나태지옥 가시면 얻을 수 있어요. 여기요.
오. 가야 하나요?
예, 가야 얻을 수 있어요.
중복으로 안 주나요? 아.
근데 여기 중에 하나를 할 수 있다네요. 3분의 1 확률인가 보네요.
삼식님.
어? 색깔이 달라요, 이거! 아닌가?
삼식님, 삼식님.
예?
어딨어?
네? 이게 뭐야?
이거 심으세요, 여기.
누가 나 불렀는데?
예, 심었어요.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기다려야 돼.
예.
이거 뭔가 있는
근데요?
아니야.
이거 하면 뭐가 되는데요?
것 같죠? 모르겠어요.
그거 전부 나눠 가졌잖아.
일단 해놓는 중.
그거 안 돼가지고.
아, 그런 거야? 아, 오케이.
응.
물을 줘야 할 것 같다는데요?
그럼 나 근데 왜 업보가 얼마 안 남은 거 같지?
이거 다 심으라고 해야 될까요?
님 뭐함?
근데 물을 줘야 할 것 같다는데요?
저 일단은 그거 있음.
심어도 의미가 없나 본데요?
그 코코아콩 팔았음.
아, 어디 있음?
물을 주는 게
이거 전체 판매 없어?
코코아콩 일로 오세요. 여기 오시면
아니, 이거 전체 판매 없어?
어, 없나 본데? 이거는 나태지옥 그거라서 누나 나태하지 말라고.
와, 레전드.
이건 또 뭐야?
아, 양띵님.
에?
아까 그 30만이 좀 쩌는 거 같은데요?
왜요?
아니, 다주 누나도 얼마 못 벌어갖고 우리가 모은 게 좀 쩌나 본데?
어. 개 많이 벌었는데?
아, 루태님 일로 오세요. 아, 이거 심으셨지?
아니, 해봤는데 나? 서넹이가 내 자리에다 지가 심었다는데 근데?
아, 그래요?
응, 맞아.
나 이거 그래서
<laughs>
물 필요해.
몰라. 그거 나 해도 돼? 물 필요하다고?
어, 나 이거 물 했는데?
야, 내가 아니 서넹이가 해버려서 제가 이해가 안 돼요.
이건 뭐야 또?
아니 물을 끓여려면 아니 서넹아.
아니 왜 백마의 경로 되고 있지? 아, 종료 안 눌러.
어? 이거 루태님 어떻게 심어요?
아니 서넹이가 심어버렸어요. 저 제가 심은 게 아니에요.
아니, 이건 어디서 구해?
이거 서넹이가 심었다니까 나 몰라요.
어? 아니, 이거 내가 물을 틀었는데?
내 자리가 있나 본데?
엔 뭐야?
야, 서넹아. 서넹아 내 거 키웠냐?
어딨어, 서넹이?
몰라.
아니, 내가 물을 방금 했는데? 이제 물이 흘러나옵니다?
다른 사람들은 뭘 하고 있는 걸까?
아니, 루태님.
네.
일로 와봐요.
인간의 그 추악함을 보는 느낌이다.
서넹, 다준이 어딨어요?
제가 이거 레버 설치해서 물이 나와요, 여기에.
네. 양동이는요?
어? 양동이?
양동이가 필요하오라는데요?
아니, 양동이 또 어디서 구해?
미친놈이다, 미친놈이다.
다주님 이거 레버 어디서 났어요?
저 이거 그 뭐야, 코코아콩 하니까.
그럼 이거 부셔도 돼요? 가져가도 돼요?
미친 인간 아니야.
아니 저 따라오세요.
주세요.
그럼 이따 따라오세요.
예, 예.
아닌가?
불법적인 거 아니고 구했다는 얘기죠?
아, 이거 그 정정당당하게 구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마치 누가 들어왔네? 레버가 필요하다는 곳이 있었거든요?
농사상점.
누가 열어놨네요?
그럼 밀은 어디서 구해?
함께 쓰는 밭이라 써있고 몰라.
아, 여기네.
여기서 농사해야 되네.
그럼 씨앗을 어디서 구해?
씨앗 나오는 곳 없던데?
씨앗을 어디서 찾아야 되나 보네.
야, 이번 퇴근 전쟁은 왜 이렇게 머리 써야 되냐?
그니까 뭔가 뭐 시크릿이 많아.
야, 삼식아, 너 진짜 백마 한 번만 도전해봐.
백마가 뭐야?
백마라는 거 있거든? 개어려워.
여기도 깼음?
둘 다 깼어.
뭐지 이거? 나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양띵 누나 잘 가야 돼.
야, 그 레버를 가지고, 야, 루태야, 저거 정원 다 켜보자.
아직도? 어?
정원?
야, 물양동이
8.
정원에 이거.
구했는데 어디다 써요?
물량동이 어디서 구했어요?
야, 물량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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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물량동이 어디서 구했어요?
여기 물 펐어?
네, 내 거 해줘야지. 무럭무럭 자라라.
물량동이 어떻게 구했어요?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나쁜.
삼식님, 근데 그거 어떻게 키워요?
그거요?
네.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에요!
아, 알려줘. 야, 물은 내가 했단 말이야, 레버는.
어쩌라고요? 여기가 지옥인 거 몰라!
아, 알려줘. 야, 루태야.
대나무.
이걸 어떻게 키워, 여기에서?
짜라잔! 누나 거 이제 내가 심어놨어.
고맙다. 야, 어떻게 심었어?
사실 어디서 서넹이가 갖고 와서 내가 갖고 있었거든.
아, 그래? 그럼 이거 가만히 있으면 자라는 건가?
근데 물을 줘야 된다는 의미가 줘야 되는 거 아닐까? 한 번은? 아니 서넹이가 내 걸 미리 심어버려가지고 내가 이해를 못하고 있어 이거는.
그런가? 그러게, 너 심겨져 있는데?
어. 그래서
근데
여기, 아.
나 지금 복수하는 거야. 다 심어버렸어.
양동이, 야, 삼식아!
네?
양동이 어디서 구함? 어? Hi?
아이야, 여기에요.
나도 이거 처음에 했는데. 근데 이거
여기에요.
아, 여기서 만든 거야?
근데 판매한 데, 만든 데가 어디 있어? 나 여기서 팠는데? 내가 봐.
근데 이걸 파는 건 아니지?
제작대, 파는 건 안 되더라. 제작대 없던데?
뒤에 제작대 있어.
쟤들 여기 있는데?
아, 있네, 있네. 아, 미친. 이렇게 했구나.
이건 뭐 3분이야?
근데 이거 뭐 해도 뭐 없던데?
맞아, 없어. 헐.
철 어디서 얻었어?
비밀, 비밀, 비밀.
비밀.
야, 저기 그 저승사자 안에 들어가면 여기
나 철
비밀이야!
집에.
여기 지옥이라고!
50개 있어.
저승사자 안에 들어가면 아 얘구나.
어, yes.
물양동이.
개쩐다.
이승과 저승사자
여기 지옥이라고!
아, 나 왜 이래 멀어.
하트
검삼식님 못 나가요.
퇴근. 너도 퇴근할 수 있어.
다주콩나무에 물을 줬어요.
아, 많이 줘야 되나 보네.
콩콩아, 힘들지?
저승사자가 안 주는데. 아 여기 있네.
누가 물 줬다, 나한테.
이거 먹고 해.
뭐야?
아니야 설마 그거 준 거 아니던데?
고맙소.
어.
아니, 이거 양동이 많이 필요하네.
4개야, 4개.
많이 필요해?
어.
4개라고.
근데
고맙소.
아, 나 이거 씨발.
내가 NPC한테 말 걸고 다녔거든?
응.
음,
저 정원에는 대나무 7개나 키우기엔 너무 많지라 그러는데?
어?
이거 선착순인가 봐.
야, 빨리 키우자.
어?
어.
올인해야 돼.
그래?
빨리 없애, 빨리 해야 돼.
아니, 철이 안 나와.
이거 철이 랜덤이야.
삼식
네!
어딨소?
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5개면 되겠지.
여기요. 무슨 왜 그러세요?
내 뇌물을 주었으니 힌트를 하나 주겠소.
아, 뇌물. 예.
힌트는 뇌물이요.
뭔 개소리세요?
아, 이거 설마 쓰면 없어져?
아니, 콩콩이는 진짜 씨.
2단계 자랐어요. 아씨, 이거 쓰면 없어져.
아, 좋아.
늘 책을 가까이 하시오?
대나무 숲. 비밀이 있다고?
근데 그거 있다고 그랬어. 아까 처음 오프닝하는 거에.
맞아, 아까 그 있더라고, 앞에.
비밀?
대나무 숲 아래로.
아니, 이거 성실하게 덕 쌓으면 바보야. 뭔가를 탈출맵처럼 풀어야 돼, 이거.
그래? 그럼 같이 하러 가볼까, 오빠?
누구랑?
<laughs>
너랑?
어?
나랑, 어. 어때? 난 이거 제일 처음에 와서 광질했었어.
야, 너네 덕 얼마냐?
여기. 벽?
얼마 모았냐?
야, 10만도 안 된다, 이씨.
비밀인데? 나 10만, 어떻게 10만이냐? 나 3만 7천밖에 안
나도 10만.
10만도 안 된다, 안 된다.
되는데?
나 48만인데?
나 3만 7천? 뭐?
와, 뭐함?
왜? 어떻게?
아, 그러니까 너네랑 왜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지?
어? 아.
퍼즐 풀어서?
퍼즐 프로 30만 맞긴 했거든?
그런가 봐.
근데 그거 이게 삼식이가 건실하면 안 된다는 이유가 쟤도 뭔가를 했나 봐.
맞긴 해.
몇 단계까지 키워야 되려나?
야, 물 나 한 11번 줘도 계속 주라던데?
그래?
응.
몰라, 그냥 성실하게 물 줘보자.
어.
에이, 레버 내가 그래.
설마 배신하겠어?
3단.
알았다.
뭐?
알았다. 안녕히 계세요.
뭔데?
뭔데?
나빠.
근데 내가 보기엔 아무것도 없어, 쟤.
근데 책들이랑 NPC들 말을 걸어보면
응.
뭔가 있긴 해.
뭔가 한 방에 탈출할 듯한 언급을 몇 개씩 해. 대나무숲도 그 대나무숲 대충 요약해줄게.
그니까.
응.
그 생기부라고 하는 거를 지울 수가 있대.
응. 어.
근데 그거를 지운 사람이 있대.
내 이름을 지우나?
어.
이때까지.
아, 내가 물 주다 보니까 갑자기 뜬 게 뭐냐면 깨끗한 물이 있으면 더러운 물도 있는 법이라고 떴거든?
맞아.
몰라, 갑자기 그게 떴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냥 실패한 거 아니야? 물 주기?
그런가?
깨끗한 물이 있으면 더러운 물도 있는
대나무 숲 아래로라는 곳에 생기부 삼식아.
아?
너 덕 얼마나 쌓았냐?
나 30만.
많이 쌓았네?
봐봐, 얘도 뭔가 높잖아.
어떻게 쌓았어?
야, 너 뭘로 쌓았냐?
난 안 쌓여있는데.
아, 쟤 뭐 풀었네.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있다니까, 쟤도.
어.
그러니까 이게 정직하게 하면 안 돼. 나도 48만이야, 삼식아.
너 뭐 했는데 48이야?
저쪽에 저택이라고 있는 곳에.
<laughs> 목소리 바뀌는 거 봐.
<laughs> 왜 화내?
바로, 바로 정색해, 씨.
왜 화나는데? 왜 화내는데? 같이 공유해주는데 왜 화내? 나 말 안 할래, 씨.
너 왜? 새끼.
안녕하세요.
누구야? 아, 씨, 말 걸지 마!
여기 뭐예요?
지옥이요.
니마 진짜 꿀팁 좀?
지옥이요. 뭐요?
계단 오를 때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가면 빨라짐. 아.
아씨, 아, 떨어지잖아요. 아,
아 근데 계단 오르는 건 빠름. 진짜임. 아 이게 왜 맞아?
아, 죽여버리고 싶다. 안 해.
왜 여기 있어?
아, 포기해야겠다. 역겨워서 못하겠다, 저거.
<laughs> 다른 거 더 역겨워.
존나 역겨워서 못하겠다, 저거. 뭐야, 이거 살아있는 거야?
상자를 먹으러 가야 돼. 상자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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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를,
아, 먹으러 포기하려니까 오니까 먹어야겠다, 이거.
상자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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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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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를,
아니 먹었는데?
아 이거 클릭 안 된 건 개에바네.
그러니까
아.
상자를.
나도 이거 뭐가 있어.
아 뭐야?
아, 미친 씨.
아 리얼? 얼마?
응. 천덕.
아씨 코코아콩 캐고 말지.
코코아콩 캐는 곳이 있어?
어 여기 들어오기 전에
밑에 있잖아.
그거 얼만데?
그거 250인가? 존나 가성비.
아 미친 밀렸어.
아 쏘리.
아, 여기잖아. 여기서. 오케이. 먹었다.
아니.
내가 먹었나 보네, 이거?
<laughs> 흐흐흐. 헤헤.
응?
뭐해 거기서?
더러운 물 찾아.
야, 루태야.
예. 어?
뭐 어떻게 됐냐?
양띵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 씨.
아까 너 거 다시 돌려준 건데?
반대로 돌려줬는데? 양띵아, 일로 와봐.
아, 싫어.
아, 내가 청산하는 거네.
뭐야, 11,000 업보? 왜 싸요?
그냥 시간 지나면 쌓여요. 시간 지나면.
잠깐만. 아니야, 이게 근데 잠깐만.
양띵, 양띵.
어? 씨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이거 찾았거든? 이거 뭔데? 이거 왜 준 건데 나한테?
이걸 누가 줬는데?
내가 찾았어. 대나무 숲에서.
더러워. 나 50번까지만 줘보고 포기한다.
대나무 숲.
나는 주고 싶지 말았어.
저도 뭐 없을 것 같아.
더러운 물?
헉?
레버 어디서 남?
대나무 숲에 이게 있었어?
응.
야, 찾았다.
뭐?
저기에서 이상한 배 하나 있네.
색깔 있는 거 배. 나도 거기 가볼라 했는데 어떻게 가는지 몰라.
나 알아. 나 이 배 어떻게 간지 알아.
어떻게 빨리. 헉? 야, 이 새끼야! 어떻게?
이 새끼 듣고 있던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급에 어떻게 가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하냐면.